자, 그 우리 비- 여기서 우리 이번 본문에 had gone이 정답이긴 하거든요. 근데 왜 had를 붙이는가가 이유가 중요한데 우리 어떨 때 had를 붙이죠? 음, 두 개의 과거적인 사건에서 먼저 일어났을 때 그 사건이 예를 들어서 지진이 발생이 먼저 됐어. 내가 먼저 쳐 자러 간 게 먼저야. 자러 갔는데 그 다음에 지진이 발생한 거잖아. 그러니까 자러 갔다는 말에 had를 붙여야 돼요. 지렸다. 다음 우리 because가 뜻이 두 개인데 아, 뜻이 아니라 because도 있고 because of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는 문장이잖아. 침대가 흔들렸다. 그래서 이제 짧은 because를 쓰는 거예요. 문장 앞에 있는 because만 쓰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잘 들으세요. 이게 여기 본문이랑 그 다음에 나올 본문이랑 똑같은 내용이야. 이거 하나만 이해하면 둘 다 맞출 수가 있어요. 우리 이번에 그 본문에서 이런 말 나오거든. 음. A가 뭐 떨어지는 걸 들었다. A가 떨어지고 있는 걸 봤다. 미래 볼 거야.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거나 아니면 ing를 붙이는 거예요. 내 눈앞에 지금 보고 떨어지는 걸 보고 있는 거니까. Heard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heard 보이시나요? 지렸다. 난 들었다. 거울이 떨어지고 있는 걸. 그래서 이제 falling, fall. to는 안 된다. 미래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도 break, breaking 다 됩니다. 하지만 to는 안 되죠. 됐죠? 다음. 바뀌었다 할 때 turn to로 외우셔야 돼요. 뭐뭐로 바뀌었다니까. 음, 다음. 엄마가 소리쳤어요. 그건 지진이었어. 라고. 우리 이제 뭔가 뭐뭐라고 해석할 때가 that을 넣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믿어요. 그녀가 이쁘다. 라고. 그치? 자, 문장 앞에 쓰는 that이라. 다음. 우리 뭐 계속 걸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 Keep walking. 계속 말했다. Keep saying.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Stop 하시고 적어 주세요. 자, 다 적었죠? 다음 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렇게 했다는 건 뭐냐면 falling for, swing 전부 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봤어요. 빛이 뭐 하고 있는 걸. 그 전에 거랑 똑같으니까 굳이 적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들었어요. 뭔가 다 아파트에 다른 것들이 또 부서지고 있는 걸. 그래서 breaking, break 둘 다 되겠죠. 다음. 아빠니까 저거 뭐가 되겠어요? Who죠, who. 그죠? 근데 아빠, 아빠가 지금 단수잖아? 그러니까 was가 되고 오고 계신 거니까 ing 붙여가지고 아, 이게 잘못했다. Who. 됐죠? 자, stop 하시고 적어 주세요. 자, 다음.
자, 아까 어 잔해가 떨어져 있는 게 먼저야? 주위를 나가서 둘러본 게 먼저야? 다 떨어졌죠, 이미. 그리고 가서 보니까 떨어져 있는 게 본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 had를 붙여야 돼요. 여기에 had 붙으면 돼, 안 돼? 둘러봤다. 여기에 붙으면 안 되고 절대 안 됩니다. 어. 잔해가 떨어졌다는 had fallen이 had fallen. 그리고 여기도 had smashed. 떨어지면서 차 몇 대를 박살을 내버렸죠. 이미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내가 가서 본 거야. 지렸다. 음. 다음 음, 지진 훈련을 해봤지만 근데 이것도 엄청 오래된 거잖아. 그래서 had done이에요. Had done. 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내가 이 지진을 경험할 거라고. 지진을 경험한 것보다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게 더 오래됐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had가 붙는 거야. 아시겠죠? Had 졸라 많네. 됐죠? 다음. 얘가 이제 깨닫고 아, 이제 내가 좀 준비를 잘 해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이제 준비시키는 게 아니고요. 준비 내가 되는 거니까 should be prepared. 다시 한번 뭐라고? 준비를 되는 거니까 should be prepared. 자, 우리 이번에 그 자, 다음번 지진이고 그 지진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which가 뭘 뜻해요? 앞에 있는 지진을 뜻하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이거를 대명사로 바꿔봐 라고 했을 때 이거 줄인 거거든? 다시 원래대로 해봐. 그럼 어떻게 될까? 그리고 그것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and가 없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stop 하시고 적어보겠습니다. Stop 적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